쪽파로 숙회를 해 먹게.
숙회요? 오징어 숙회 뭐 이런 것처럼?
어, 어. 데쳐서 초고추장 찍어 먹는 거야.
얘네들이 아담한 게 사이즈들이 막 귀여워요.
응.
약간 유기농스러워요. 오가닉이죠.
오가닉한 것들이 진정한 오가즘을 선사한다고 해야 될까? 답이 없네.
<laughs> 선생님 오가닉 있어 보인다.
오가즘.
어.
<laughs> 오가즘.
<laughs> 한 번 더.
<laughs> 아줌마가 키운 게 이렇게 크고 튼실하게 잘 커가지고.
음, 음, 손끝에 또 생명의 힘이 있으시구나.
음. 이게 좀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뭐든지 마찬가지. 식물도 맨날 죽이는 사람 있고 이러잖아.
음. 근데 그게 약간 관심인 것 같아. 그죠? 관심을 갖고. 이게 식물 불편한가 아닌가, 시무룩한가 아닌가, 이런 것도 찾아보는.
우리는 뿌려놓고 어 살아야 돼? <laughs> 그러고 안 돌아보고.
살아야 돼, 잘 있어.
어.
물이 끓습니다.
팔팔 끓어야 돼요. 흰뿌리가 좀 덜 익겠지? 그러니까 흰뿌리를 먼저 이렇게 조금 담궈. 흰뿌리가 먼저 조금 익도록. 이제 천천히 전체를 담궈주면 살짝만 익히면 돼. 파는 생으로도 먹잖아. 그러니까 이게 겨우내 자라가지고 맛있어.
음.
이렇게 먹으면. 여기까지는 쉽잖아? 이거를 맛있게 먹으려고 하면 원래 이게 이제 앉아서 이거를 다 일일이 말아야 돼.
음.
이렇게.
뭐 뜨겁지 않아요?
지금은 뜨거워. 원래 조금 식혀서 하는 건데요.
어.
이렇게 해서 그냥 예쁘게.
아.
안, 안 예쁜데?
안 해보신 거 티가 나네요.
<laughs> 아니야, 이건 해봤어.
아, 진짜요? 해주시는 것만 먹었던 거 아니에요?
아니야, 해봤어. 이거 며칠 전에도 해서 먹었어.
아.
이렇게 그냥. 이건 조금 파가 너무 실하다.
무슨 맛일까 궁금하다.
파맛? <laughs> 파맛입니다.
파맛. 질감이 궁금하다. 이렇게 한 덩어리째 그냥 먹는 거겠네요?
응, 응, 응. 이렇게 해가지고 한 덩어리째.
어.
응.
파숙회를 먹어볼게요.
조금 크긴 하다. 먹어봐.
음! 입안을 가득 채우는 파맛.
파맛이지?
음. 근데 삶으니까 그 파의 어떤 강한 느낌이 많이 사라졌어요.
사라지고. 응.